드디어 국산차 시장에서 분위기 반전을 노릴 만한 모델이 나왔습니다. 바로 가성비 중형 에스유브이 르노 그랑 콜레오스인데요. 실제로 신차가 공개되고 시월까지 계약된 건수만 이만 오천 건이 넘어갈 정도로 반응이 뜨겁습니다. 케이지엠의 효자 모델이 토레스라면 르노의 효자 모델은 콜레오스라고 불러도 이상하지 않을 분위기예요. 신형 그랑 콜레오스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가성비 극강으로 신형을 이용하기 위해 꼭 알아두면 좋을 출고 노하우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국내외 자동차 시장에서 가장 수요 많은 차종이 바로 중형급인데요. 이번에 출시된 신차 역시 산타페, 쏘렌토 같은 중형 에스유브이를 견제해서 나온 모델로 가성비가 좋다는 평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격부터 경쟁 차종보다 저렴한 값으로 출시되어 있죠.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격. 특히 주력으로 밀고 있는 하이브리드는 실제 시승해본 오너들 사이에서 호평이 자자해요. 단단한 하체, 하이브리드 기술력 등에 있어서 경쟁 차종인 쏘렌토 하부와 비교해 더 우수하다는 얘기가 많을 정도니까요. 그랑 콜레오스 제원을 보면 국산차 최초로 하드타입의 직병렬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일 점 오 엘 가솔린 터보 엔진의 백 킬로와트급, 육십 킬로와트급 모터 두 개가 결합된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최고 출력 백사십사 마력, 최대 토크 이십삼 점 오 킬로그램, 복합연비 십오 점 칠 킬로미터 높은 수치를 보여줍니다. 참고로 동급 차종 중 최상의 효율을 갖추고 있다는 얘기대로 실연비가 굉장히 잘 나온다는 평이 많아요. 그리고 그랑 콜레오스 제원의 공차 중량이 천칠백삼십오에서 천칠백오십 킬로그램으로 쏘렌토 산타페에 비해 더 가볍기 때문에 실연비뿐만 아니라 출력에 있어서도 더 유리합니다. 동승석까지 쭉 뻗은 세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 동급 대비 넓은 수준의 이 열 공간, 고성능 스피커 및 active noise canceling 적용, 흡음 기능으로 차량 정숙성 높이는 폼 타이어 적용, 각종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탑재. 이번 신형은 현대기아가 긴장할 만큼 실용성 높은 차량인 건 분명합니다. 시월에만 오천삼백팔십오 대가 팔려나간 이유가 있죠. 하지만 구매 방식에 따라 실제 지출하게 되는 비용에 있어서 차이가 있다는 점은 알아두셔야 합니다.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격부터 전반적인 유지비까지 차이가 생기는 건데요. 제 돈 주고 차 구입 후 짧은 신형 출시 주기로 인해 금방 구형이 되면서 감가부담의 초기 목돈까지 크게 나가는 것보다 면세 특가 조건을 받고 최소 지출만으로도 원하는 신차를 부담 없이 운용할 수 있는 렌트 방식이 더 똑똑한 선택이라는 거죠. 저렴한 월 비용으로 직접 신형을 경험해본 후 반납 인수를 택할 수도 있어서 더 합리적인 방식으로 차를 구매하거나 처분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이때 감가상각비 부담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선도구매가가 적용되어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격 할인된 조건에 세금 감면 즉시 출고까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초기비 영원 출고도 메리트 중 하나인데요. 취득세를 포함한 이전 등록비만 기본 칠 퍼센트 이상인데 초반부터 이런 목돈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여유 자금까지 확보하실 수 있어요. 즉 비싼 초기 비용, 부채 증가, 신용 변동 등이 구매의 단점이라 볼 수 있는데 렌트 리스를 통해 이런 부분이 해소가 되니 경제적 측면에서도 더 유리한 거예요. 참고로 소모품 감가 부담 없이 신차를 짧게 교체해가며 타실 분은 자유반납형 요금제를 활용하면 납입금이 평균 이십이 퍼센트 낮아집니다.
육십 개월 계약으로 더 저렴한 비용으로 타다가 삼십육 개월이 지나고부터 언제든 마음대로 무료 반납하실 수 있어요. 이때 위약금은 면제되기 때문에 기간 부담 없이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게 더 경제적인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격으로 타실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가성비를 더 높이려면 렌트리스 회사별로 진행하는 특가 프로모션까지 체크해보시는 게 좋아요. 제대로 알아보기만 하셔도 차종별 추가적인 가격 혜택과 상품권 증정 백만 원 상당 고급 신차 패키지 등 본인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차량 출고가 가능하거든요. 실시간 혜택 비교 후 가장 저렴한 르노 그랑 콜레오스 가격은 얼마인지 내 조건에 딱 맞는 견적서 받아보고 싶은 분은 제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견적 요청 페이지에 문의주세요. 영업마진 거품 싹 빼고 최저가 즉시 출고 정보를 빠르게 안내해드릴게요. 오늘은 그랑 콜레오스 제원 정보부터 가성비 출고를 위해 꼭 알아두어야 하는 내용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